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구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목포수협 선어입판장, 활어입판장 다녀왔는데요. 오늘 먹갈치, 그리고 병어, 조기, 횟감 민어, 아지, 꽃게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오늘 물량이 좀 나와가지고 제가 저렴하게도 구매했고 선도 좋은 생선으로 준비했는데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도 좋은 횟감 병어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단 병어 준비했는데요. 한 상자에 육십 마리 내외로 들어가는 삼 단 병어입니다. 오늘 삼 단 병어 치고 사이즈 좋고 선도도 아주 좋습니다. 횟감으로 즐기실 분들 오늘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 마리가 사만 구천 원입니다. 열 마리 실량 저희가 이 점 오 킬로그램라고 말씀드리고 스무 마리, 스무 마리 구만 오천 원, 서른 마리 십삼만 원, 육십 마리 한 상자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병어가 중국으로 많이 수출되는데 지금 수출길이 막혀가지고 제가 저렴하게 구매해서 가져왔고요. 오늘 유독 선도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좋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열 마리 이 점 오 킬로그램 실량인데요.
몸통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
몸통 길이 이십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꼬리끝가 이십오 센티미터까지도 나옵니다. 작은 사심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삼 단 병어 사이즈 좋고 선도 좋습니다.
아주
열 마리 사만 구천 원에 횟감으로 즐기실 수 있고요. 스무 마리 구만 오천 원, 그리고 서른 마리 십삼만 원, 육십 마리 한 상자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부담 없이 드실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질해가지고 냉동하셨다가 이렇게 슬러시처럼 덜 해동됐을 때 썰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횟감 병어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갈치로 넘어가 볼까요? 갈치 두띠 갈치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두띠 갈치입니다. 두띠 갈치 열 마리 저희가 오늘 칠만 오천 원 가격이 내렸습니다.
엄청 선도.
사이즈 좋고요. 스무 마리 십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리는데 육 센티미터까지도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사이즈 좋고요.
거의 육 센티미터 다 나오네.
예, 열 마리 저희가 칠만 오천 원, 스무 마리 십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삼, 다 삼지는,
이렇게 넉넉하게 오늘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다 삼지 넘어요?
오늘 예, 사이즈 좋고 선도 좋-, 아주 좋습니다. 제가 머리, 꼬리, 내장 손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한 띠, 한 띠, 한 띠 먹갈치 준비했고요. 열 마리 저희가 십이만 원 보내드리고 스무 마리 이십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평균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온 사이즈. 어, 두띠 먹갈치보다 두께가 더 좋습니다. 크기는 크게 차이 안 날 수 있을지언정 두께가 좋고 체감상 큽니다. 한 띠 먹갈치 저희가 열 마리 십이만 원, 스무 마리 이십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한 띠 먹갈치 기다리신 분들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띠 먹갈치는 양이 많지 않으니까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포 참조기입니다. 연일 인기 좋은데 오늘도 선도 좋은 걸로 노랗게 색깔도 좋고 선도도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사 킬로그램씩 보내드리고요. 사 킬로그램 실량이 마흔여덟 마리에서 오십 마리 내외입니다. 보시면은 커피 스틱, 커피 스틱, 커피 믹스 스틱 사이즈 정도 되고요. 몸통 길이가 꼬리 끝까지는 십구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몸통 길이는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구워 드실 만한 사이즈고요. 어, 가성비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흔여덟 마리 정도 사 킬로그램 저희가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두 세트 하시면 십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꽉꽉 채워서 보내드리니까요. 가성비로 드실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도 좋은 걸로 오늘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아지입니다. 아지. 어제 인기 좋았는데 오늘 아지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아지 발아 사이즈고요. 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삼만 오천 원에, 삼만 오천 원에 제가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평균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내외입니다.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내외. 뭐 큰 거 한, 한두 마리 섞여 있는데 삼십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 센티미터.
아지 다섯 마리짜리입니다. 아지 다섯 마리짜리. 아지 다섯 마리짜리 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삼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고 사십 센티미터 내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박가자미 준비했습니다. 호박가자미 팔 킬로그램 실량입니다. 팔 킬로그램 실량. 제가 팔 킬로그램 삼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킬로그램 실량 삼만 구천 원 보내드리는데 마리수 한번 세볼까요? 대충 몇 마리 정도 될까요? 한 스무 마리 정도 될까요? 저희가 어, 자막으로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예, 부담 없이 구워 드실 사이즈입니다.
스물다섯 마리 정도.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팔 킬로그램 실량입니다. 제가 삼만 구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횟감 민어 연일 인기 좋은데요. 오늘 피 빨갛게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사 점 오 킬로그램부터 오 점 오 킬로그램 그리고 육 킬로그램, 육 점 오 킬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키로당 이만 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어, 택배비, 오로지 비용 포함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오 킬로그램 구만 원에 저희가 손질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오 점 오 킬로그램 십일만 원에 저희가 택배 오로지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오 킬로그램짜리가 네 마리네요. 그리고 육 킬로그램짜리 십이만 원에 저희가 오롯이랑 택배 비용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또 육 점 오 킬로그램 저희가 십삼만 원에 택배 오롯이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덩이는 저희가 진공해서 보내드리고 뼈 그리고 불에 이렇게 해가지고 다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운탕거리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집에서 편안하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게입니다. 목포 활어입판장에서 입판받은 숫꽃게. 오늘도 살아있는 걸로 가져왔고요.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선어 꽃게랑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선어는 이제 그물에 걸려 있다가 어, 좀 시간이 걸려서 건지기 때문에 살이 좀 녹아 있다고 할까요? 살이 빠집니다. 그리고 좀 짜집니다. 근데 활어는 어, 살아있기 때문에 짜지지 않고 단맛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살도 꽉 차 있고요. 어, 수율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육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편차는 조금씩 있을 수 있는데 쪄드시기에 아주 좋은 사이즈입니다. 손에 올려볼까요, 아버지? 손에 올렸을 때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 쑥게, 쑥게철입니다. 알은 차 있지 않지만 살이 꽉 차 있습니다. 이제 살이 점점 차 있으니까요. 추석 대비하셔가지고 넣으셔도 좋고, 간장게장이나 무침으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살아있는 활꽃게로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물량을 많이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또 저렴하게도 가져왔고요. 연일 인기가 좋아가지고 저희가 또 자신있게 구매할 수 있어서 많은 물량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그만큼 많이들 찾아주시고 또 믿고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간만에 한 띠 먹갈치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기다리셨던 분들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고, 조기도 오늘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주문해 주시고, 또 아지 어저께 선주문하면 거의 끝날 것 같은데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보시면 삼 단 병어 선도 좋으니까요. 부담 없이 가성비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편집하고 올리면 한 열한 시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서둘러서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